어, 하노이탑에서 최소이동 횟수를 점화식으로 표현하고 그 점화식을 이용해서 최소이동 횟수를 계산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최소이동 횟수의 정의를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자면 기둥이 P개인 하노이탑에서 기둥 A는 N개의 원판을 기둥 C로 옮기는 최소이동 횟수는 티에이씨피엔으로 표현한다 그랬죠. 어, 예를 들어서 기둥 A는 여섯 개의 원판을 기둥 C로 옮기는 최소이동 횟수는 티에이씨 삼 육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그 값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이의 세제곱 더하기 이의 네제곱 더하기 이의 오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각 원판이 움직인 횟수에서 어떤 설명을 했냐면 이 여섯 개의 거듭제곱의 수들은 각각 일 번 원판부터 육 번 원판이 움직인 최소이동 횟수를 의미함을 설명했습니다. 어, 이렇게 다소 복잡해 보이는 최소이동 횟수를 정의하는 것을, 것을 이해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원판의 기울성을 파악하기 위해서였고요. 두 번째는 나중에 변형 하노이탑의 규칙을 탐구할 건데 그때, 어, 이와 같은 정의가 핵심 정보를 제공하는 아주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어, 근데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알고 있듯이 T, 어, 기둥 A는 원판을 기둥 C로 보내는 최소이동 횟수나 기둥 B로 옮기는 최소이동 횟수나 같아요. 이번에는 설명의 편리성을 위해서 그 값을 좀 간단하게 표현할게요. 티 삼 엔으로 표현하겠습니다. 아, 기둥이 세 개인 하노이탑에서 티 삼 엔과 티 삼 엔 마이너스 일 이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을까에 대한 질문이 바로 점화식에 대한, 어, 문제를, 어, 해결하기 위한 어떤 질문이 되는데요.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점화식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점화식은 인접한 항들 사이의 관계식을 점화식이라 불러요. 예를 들어서 지금 그림에서 보듯이 기둥 A에 쌓여있는 N개의 원판이라 가정해 볼까요? N개의 원판을 기둥 C로 옮기는 최소이동 횟수, 그 값은 뭐 티 삼 엔이 되겠죠. 그렇죠. 이 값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이때 중요한 게 있는데요. 이 N개의 원판에서 제일 아래에 있는 원판을 주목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N번째 원판은, N번 원판은 기둥 A에서 기둥 C로 옮겨져야 되잖아요. 단 한 번. 그죠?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위에 쌓여있는 이 엔 마이너스 일 개의 원판은 어떻게 쌓여야 될까요? 예. 어, N번 원판이 기둥 A에서 기둥 C로 옮기기 위해서는 이 엔 마이너스 일 개의 원판은 기둥 B의 크기 순으로 쌓여야 됩니다. 따라서, 어, 티 삼 엔을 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먼저 티 삼 엔 마이너스 일 먼저 옮겨 놓고요. 그 다음에, 어, N번 원판을 한 번 옮기겠죠. 그리고 플러스 일, 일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둥 B에 쌓여있는 엔 마이너스 일 개 원판을 기둥 C로 옮기면 됩니다. 따라서 티 삼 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러면, 어, 기둥 A에 쌓여있는 N개의 원판을 기둥 C로, 어, 옮기는 최소이동 횟수 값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기둥 A에 있는 n개의 원판을 기둥 C로 옮기는 최소이동 횟수는 티 삼 n인데요. 이 값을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먼저 그 티 삼 엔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엔 마이너스 일 개를 기둥 B로 옮겼다가 다시 기둥 C로 옮기죠. 그러니까 두 번 옮기는 거예요. 따라서 이 곱하기 t의 삼 엔 마이너스 일 그리고 플러스 일인데 이 플러스 일은 어, n번 원판을 한 번 옮기잖아요. 그래서 플러스 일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점화식을 찾은 것까지도 굉장히 좋은 거고요. 그런데 이 점화식을 이용해서 최소 이동 횟수를 구하는 과정은 어, 이 점화식의 대표 유형이 있어요. 뭐 점화식의 유형이 아주 많은 걸 다 배울 수는 없어서 대표 유형 한 네다섯 개로 정리해서 구할 수 있는데 그에 대한 것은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놨어요. 그걸 참고해 보시면 어, 이런 식은 아주 간단한 형태인데요. 등비수열 형태로 바꿔서 풉니다. 아래와 같이요. 그래서 티 삼 엔 플러스 일 이퀄 이 곱하기 어, 중괄호 열고 티 삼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이거는 이제 뭐냐면 그 전항에다가 이를 곱해서 다음항을 만드는 등비수열 형태인 거예요. 근데 점화식은 아무래도 고등학교 수학이므로 초등학생이나 중학생은 고민하지 말고 그냥 통과하면 되고요. 음, 천천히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그냥 이런 것이 있구나 정도로 이해하기 바랍니다. 자, 먼저 방금 전에 봤듯이 티 삼 엔 플러스 일 이퀄 이 곱하기 티 삼 엔 마이너스 플러스 일이잖아요. 근데 이 수열은 이건 수열의 표현은 중괄호를 이용해서 표현하거든요. 티 삼 엔 플러스 일이라는 이런 수열인 거예요. 이 수열은 초항이 n이 일을 대입하면 초항이 되잖아요. 티 삼 일 플러스 일이고 공비는 전항에다 이를 곱해서 다음항을 만드니까 공비는 이가 되겠죠. 이는 등비수열이 되는 거예요. 근데 등비수열의 일반항 구하는 공식 에이알 엔 마이너스 일 승을 기억하면 되는데요. 어, 그래서 티 삼 엔 플러스 일 값은 이게 A가 되는 거예요. 첫 번째 항 티 삼 일 플러스 일 곱하기 R 이죠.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이게 이제 일반항 구하는 식인데요. 첫 번째 항에서 티 삼 일은 일이잖아요. 한 개의 원판을 옮기는 최소이동의 수니까 일이니까 그래서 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 곱하기 이 엔 마이너스 일 승이 되겠고요. 결과는 이의 n승이 되겠죠. 여기서 이제 플러스 일을 우변으로 이항하니까 어, 티 삼 엔 값은 이의 n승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질문을 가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n개의 원판을 다른 기동 옮기, 기둥으로 옮기는 최소이동 횟수는 일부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까지 합으로 합이 되면 우리가 이미 배웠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구해보니까 점화식으로 가니까 어, 그 값이 이의 n승 마이너스 일이라고 나왔네요. 그럼 두 가지 요 값은 서로 같은가? 에 대한 질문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여기서 이렇게 거듭제곱의 합꼴로 표현하는 걸 우리가 멱급수라고 하는데요. 멱급수에서 일반항을 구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요 밑에 해당되는 이를 양변에 곱해서 새로운 식을 만들어내는데요. 그래서 좌변에 곱하는 게 이 곱하기 티에이씨 삼 엔이 되겠고요. 우변에 곱하면 일에 곱하면 이가 되고 이에 곱하면 이의 제곱이 돼서 한 칸씩 밀려서 쓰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위에 한 식에서 아래 식을 변변히 빼주는 거예요. 그러면 두 배니까 티에이씨 삼의 n이 되겠죠. 좌변은. 그리고 우변은 다 소거돼요. 이 소거되고 이의 제곱 그리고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까지 다 소거됩니다. 결국에 남는 것은 이의 n승 마이너스 일이 남아요. 아, 맞네요. 그죠? 서로 같죠? 같은 식이구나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어, 기둥 A에 있는 n개의 원판을 기둥 C로 옮기는 최소이동 횟수는 이의 n승 마이너스 일로 표현해도 되고요. 맞는 겁니다. 그리고 일, 일부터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까지 합으로 표현해도 어, 서로 같은 식이 되는 거예요. 수학에 대한 모든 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